최저가를 찾기 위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이천왕왕 마시멜로 말랑이 주물럭 클레이는 아이들에게 촉감 놀이로 좋은 제품입니다. 시간이 지나면 냄새가 사라지고 촉감도 만족스러워져요. 배송도 빠르니 한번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촉감이 독특한 마시멜로 말랑이 장난감 세트. 재미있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가격도 합리적이니 한번 시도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부드럽고 탄력있는 마시멜로 말랑이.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촉감으로 재미있는 놀이에 딱입니다. 단, 냄새가 강하니 사용 후 손 씻는 걸 잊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원조 하얀 마시멜로 말랑이는 부드럽고 탄성이 좋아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어요. 다만 향이 다소 강하니 사용 후 손 씻는 게 필요해요. 일 위입니다. 아가플러스 한입 마시멜로 말랑이 사 종 세트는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제품으로 촉감이 부드럽고 재미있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포장이 매력적입니다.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.